음... 자, 최근 아파트 단지 내에서 갈색 바바리 코트를 입은 이상한 사람이 여러 차례 목격되고 있습니다. 한번 또 한번 돌아볼까? 자, 옥상을 가야 되니까. 이리 와, 미친놈아!
아! 저요?
그럼 너지? 여기 누가 또 있냐?
저요?
그래, 너.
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잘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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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잘 들어. 아파트에 이상한 사람이 있으니 조심하시오. 갈색 바바리 코트에 쫙 달라붙는 하의를 입고 있음. 딱 너네. 너야. 응, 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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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전 아니에요. 전 그냥 여기서 발레 연습하고 있었다고요. 발레요, 발레. 발레요, 발레. 아저씨, 지금 들었어요?
발레는 무슨 발레? 너 이 훈장 보이지? 내 눈을 속일 순 없어.
아, 어떻게 안 믿으실래요?
네가 발레 안 하면 주차장 있어야지. 여기 왜 있냐? 사진부터 먼저 찍고. 야, 임마! 야, 너 거기 앉아! 야, 임마! 야, 너 거기 앉아! 야, 임마! 야, 임마! 문을 잠그면 어떡해!
죄송해요, 아저씨. 근데 진짜 저 아니에요.
야!
진짜 죄송해요.
어이! 여기서 뭐 하는 짓이야? 정신 나간 놈을 만나 왜 소리는 지르고 난리야? 가만. 너 낮에 거기 서 이놈아! 니?
어?
잡았다. 아, 이놈 새끼.
아, 아, 아저씨 저 아니라니까요. 아, 찾는 사람 저기 있잖아요.
누구? 여기 누가 있어? 어?
아, 저기요, 저.
아이씨, 아이씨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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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아이, 아.